이지스텝에서 납품한 곳에서 낙상사고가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나요?
있다면 저희 회사 문 닫아야 돼요. 단 한 건도 어떤 사고도 어, 이런 것이 없었다고 저희는 자부를 하고요. 저희는 백 년 동안 낙상사고 영 퍼센트 만들어내겠습니다.
자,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저번 편에서 낙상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 병원 생활 하시면서 봤던 이런 실제 사례들이나 이런 것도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지스텝 워킹레일이 탄생을 하게 됐고, 저희가 이제 수많은 기관에 납품을 진행을 했잖아요.
그렇죠. 음, 네.
그러면 이지스텝에서 납품한 곳에서 낙상사고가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나요?
없습니다. 자, 있다면 저희 회사 문 닫아야 돼요. 제가 아마 지난편에 한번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그 사례도 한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번 어떤 사고가 나면 경제적인 뿐만이 아니라 정신적, 그 다음에 소송까지도 문제가 돼요. 그러게 되면 나중에 의료기기가 취소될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 이런 사고로 인해서 문제가 되면 자동차로 보면 막 리콜도 하고 뭐 하잖아요. 저희는 리콜되면 죽어요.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냥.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한 천사백 회 정도 됐나 저희가? 그 중에서 단 한 건이라도 만약에 이런 사고가 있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사전에 안전관리도 미리미리 하고 저희가 있잖아요. 사고는 진짜 중요한 건데 안 나와야 돼요. 어디든지 나오면 그냥 끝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단 한 건도 어떤 사고도 어, 이런 것이 없었다고 저희는 자부를 하고요. 진짜 만족해요. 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제가 너무너무 강조를 하는 부분이잖아요. 예전에 자립재활 한걸음 공동체 할 때도, 또 장애인 협동조합 만들어서 활동을 할 때도, 무료 나눔 기부물품 돌려쓰기 운동 할 때도 정말 중요한 점이 그런 거거든요. 어, 안전하게 쓸 수 있고 넘어짐 없이 사고 안 나고. 지금까지는 이십 년 동안 그런 것이 어쨌든 단 한 건도 없어서 저희가 생각하고 추진하고 있던 것은 뭐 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지스텝의 워킹 레일이 뭐가 다르길래 이렇게 사고 한 번 없이 이렇게 잘 올 수 있었을까요?
네네네네. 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잖아요. 일단 품질이라고요. 타이어도 종류 많죠. 소모품이죠. 근데 어떤 것은 진짜 비싸고 어떤 건 저렴해요. 고무의 성분이나 특성이나 두께나 마모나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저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순수 알루미늄 합금 같은 경우도 다른 회사에 한 일 점 팔 배 정도 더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순수 알루미늄에 대한 하중이나 이런 거조차도 너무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저희들이. 어, 왜냐하면 처음에 로봇을 만들다 보니까 사람 하중이 아니고 로봇 하중을 기준으로 해서 측정을 한 거예요. 설치할 때 병원장님들이 무슨 워킹 레일에 탱크를 몇 대를 걸어놔도 되겠다고 진짜 처음에는 그랬어요. 모든 부분에 고급화, 뭐 가방고리, 끈고리도 안 써요. 수트에서도. 자동차 안전버클 정말로 고급화, 정품으로만 쓰잖아요. 어디서 무슨 가방고리를 걸고, 걸고 개고리를 사용하는 의료기 업체가 어디 있어요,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그런 것조차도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어, 너무 튼튼하게 잘 만들었다. 그래서 낙상사고는 단 한 건도 지금까지는 발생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얘기를 들어봤는데 이십 년 동안 영 퍼센트 이것도 좀 대기록이라 그러면 대기록이거든요.
네. 맞아요.
이거를 계속 이어나갈 자신이 있으신가요?
아니, 회사가 문을 닫지 않는 이상 해야지 어떻게 해요. 사고 나면 안 된다니까요. 다른 것보다도 원초적으로 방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고의 영 퍼센트, 이십 년 아니라 백 년 사고 영 퍼센트 목표를 저희는, 어, 해야 되고 또 꼭 해야 돼요. 그건 저희만의 이득이 아니라 원장님들, 뭐 시설장님들, 센터장님들 모든 사람이 함께 또 실제적으로 환자나 개인적인 고객한테까지도 피해가 안 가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백 년 동안 낙상사고 영 퍼센트 만들어내겠습니다.